소마스 9강 반갑습니다. 오늘은 마지막 9강입니다. 다음 시간에는 시상식과 뒤풀이 시간이기 때문에 이론 강의는 진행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동안 강의했던 내용의 엑기스만 모아서 여러분들에게 오늘 드리려고 합니다. 하지만 오늘 포함되지 않는 내용도 있습니다. 8강에서 강의했던 인스타 광고하는 법, 오프라인 전단지 만들어서 돌리는 법, 그리고 5강에서 강의했던 보도자료 내는 방법, 그리고 4강에서 강의했던 무기가 되는 스토리를 만드는 방법은 지난 강의를 참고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그동안 강의했던 거를 재생 목록으로 만들어 드렸으니까 그거를 참고하여서 보시면 되고요. 오늘은 오직 자영업자를 위한 블로그 운영 방법에 집중하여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강의를 들으시면 제가 그동안 계속 강조해서 얘기했던 자영업자에게 꼭 필요한 네이버 블로그 운영 방식을 알 수 있게 됩니다. 오늘 강의 순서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마케팅 공부의 필요성입니다. 두 번째, 네이버 블로그의 힘. 세 번째, 자영업자 블로그 카테고리 설정하는 방법. 네 번째, 자영업자 블로그 운영할 때 절대 하지 말아야 할 것. 다섯 번째, 자영업자 블로그 운영할 때 키워드 발굴하는 방법 4가지. 여섯 번째, 자영업자 원하는 키워드 상위 노출하려면 6가지 원칙. 마지막으로 일곱 번째, 글쓰기 템플릿입니다. 글쓰기 템플릿 같은 경우는 제가 유료로 들었던 이상한 마케팅의 김 팀장님의 강의를 참고하여서 만들었습니다. 오늘 강의는 조금 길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중간에 한번 쉬는 시간을 가질 수도 있고 조금 빨리 끝난다면 그냥 한 번에 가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입니다. 마케팅 공부의 필요성. 제가 개강식 때 말씀드렸듯이 마케팅을 잘 알지 못하는데 내가 스스로 온라인에 노출하는 방법을 모르는데 무작정 광고 대행사에 돈을 지불하고 일을 맡기실 때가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은 내가 할 줄 모르기 때문에 시킬 때도 어떻게 시켜야 될 줄 모르고 효과가 없는 것 같은데도 뭐라고 따져볼 수도 없습니다.
마케팅 공부를 먼저 하셔서 내가 스스로 노출하는 방법을 알고 난 다음에 돈을 들여서 그 다음에 광고 대행을 할 때 더 효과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마케팅 공부가 필요하고요. 그리고 거의 대부분의 마케팅은 내가 스스로 할 수 있는 부분입니다. 그런데 그것을 조금만 공부하면 스스로 할 수 있는 부분을 내가 하기 귀찮기 때문에 이거를 공부를 안 하고 진행을 안 하는 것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거의 다 내가 스스로 할 수 있는 부분은 스스로 공부를 해서 진행하시면 좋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직접 하실 수 있도록 마케팅 강의를 하게 되었다라는 동기도 말씀드리게 되었습니다. 여러분들 마케팅 공부 9주 동안 해오셨잖아요. 정말 잘 해오셨습니다. 이것을 잘 활용하셔서 앞으로 어떤 일을 하시든 이 온라인에 나를 노출하는 방법, 네이버 블로그로 지역에서 가게나 사업을 할 때 키워드를 노출하는 방법을 계속 써먹어 보시기 바랍니다. 자, 두 번째입니다. 네이버 블로그의 힘입니다. 네이버 블로그라는 것은 검색 기반 플랫폼입니다. 우리나라에서 검색 엔진 점유율 압도적 1등은 네이버라고 제가 말씀드린 바 있습니다. 2년 전에 한때 50% 이하로 내려가서 이제 네이버는 끝났다. 구글이 올라올 것이다. 구글이 우리나라마저도 지배할 것이다 라고 하였지만 다시 구글은 29%로 내려가고 네이버가 59%까지 올라왔습니다. 22년 말 기준입니다. 여러분들 어디에다 광고하시겠어요? 사람들이 가장 많이 검색하는 플랫폼에 나의 콘텐츠를 노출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네이버 블로그를 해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어떠한 키워드를 검색할 때 주로 가장 먼저 최상위에 노출되는 것이 네이버 블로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네이버 블로그가 가장 강력하고, 두 번째로 유튜브나 인스타와 네이버가 다른 점이 있습니다. 어떤 상품이나 서비스를 구매할 때 유튜브나 인스타에서 구매하는 경우는 많이 없습니다. 하지만 네이버에서 검색하는 경우는 어떨까요? 내가 그 상품이나 서비스를 구매하기 바로 직전 단계에서 네이버를 키워드를 검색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유튜브나 인스타에서 사람들이 오는 길목을 잡는 것보다 네이버에서 길목을 잡고 있을 때 사람들의 구매 전환을 일으킬 가능성이 가장 높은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네이버 블로그를 자영업자라면 반드시 하셔야 된다고 제가 강력 추천하는 이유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 이유는 여러분들 갑자기 뜬금없는 소리에서 죄송한데 저 약간 살 빠져 보이지 않나요? 빠져 보이죠? 제가 지금 11kg를 뺐거든요. 여러분들이랑 맨 처음에 만났을 때보다 11kg가 빠졌어요. 91kg에서 지금 80kg가 됐습니다. 네이버 블로그랑 다이어트랑 비슷한 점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다이어트 살 빠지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적게 먹고 운동하면 되죠. 그거 모르는 사람 있나요? 아무도 없습니다. 그럼 네이버에 검색 노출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기술이고 뭐고 네이버 블로그에 무작정 글을 계속 써보면 됩니다. 이거 아는데도 안 하기 때문에 잘 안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마케팅 트레이너라는 명함을 붙인 이유도 그것입니다. 트레이너는 무엇인가요? 다이어트 할 때 옆에서 회원님 이거 드시면 단순 당이기 때문에 바로 혈당 쇼크가 오기 때문에 이거 말고 단백질부터 드세요. 그리고 지금 나오셔서 무게를 많이 치셔야지 살이 빠지십니다. 이렇게 가이드를 해주는 거잖아요. 그리고 옆에서 채찍질을 막 해줍니다. 지금 살을 빼세요 하고 계속 채찍질을 해주잖아요. 여러분들 네이버 블로그도 마찬가지입니다. 글을 꾸준하게 쓴 사람을 기술이 아무리 풍부한 사람이 이깁니다. 그렇기 때문에 네이버 블로그를 추천합니다. 유튜브나 인스타는 내가 언제 팔로워가 늘고 이것이 언제 알고리즘으로 노출될지 모릅니다. 하지만 네이버 블로그는 정말 정직한 플랫폼인 것 같아요. 저같이 뒤에 보이는 피아노 보이시죠? 제가 성악을 전공했지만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에서 꾸준히 했을 뿐인데 이렇게 상위 1% 블로거가 된 것만 봐도 꾸준히 한 사람한테 가장 많은 리워드를 주는 것이 저는 네이버 블로그라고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장 많은 사람들한테 네이버 블로그를 사용하시도록 추천해드립니다. 지역에서 장사하시고 사업을 하시는 분이라면 더욱더 네이버 블로그가 강력하다입니다. 그래서 두 번째 네이버 블로그의 힘까지 설명드렸습니다. 자, 이제 세 번째입니다. 자영업자 블로그 카테고리 설정하는 방법입니다. 네이버 블로그의 힘을 알았다면 이제 블로그를 만들어야 합니다. 블로그 카테고리는 3개만 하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이미 다 하셨을 거예요. 우리 가게나 사업을 소개하는 글, 그 다음에 우리 가게의 성과를 소개하는 포트폴리오, 마지막으로 나의 주요 고객들이 궁금해하는 점을 정보로 제공하는 카테고리 세 번째. 이 세 개면 충분합니다. 여기서 이제 때에 따라서 정보 제공하는 것을 2개, 3개 정도로 늘릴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주의해야 될 점 한 가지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주로 생산하는 주제를 벗어나시면 네이버는 그 글을 상단에 노출시켜 드릴 확률이 매우 적어집니다. 제가 1방문 평균 8,500명이고 저저번 주 같은 경우 1방문 7,000명까지 들어왔거든요. 그런데 제가 천안 출장 산후 마사지 키워드를 썼는데 노출이 되지 않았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제 블로그가 음악하는 블로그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직접 자기가 산후 마사지에 대한 정보들을 계속 올렸던 블로그가 이 키워드에 대해서 더 강력한 이유입니다. 네이버가 왜 이렇게 하게 됐느냐? 한 가지 분야에서 지속적으로 전문성을 보여준 사람의 글이 더 신뢰감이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사업에 집중해서 그 글에 대해서 쭈루룩 써주시는 게 좋습니다. 최진리 원장님은 피아노 입시에 대한 거, 피아노 테크닉에 대한 거, 피아노에 대한 이야기를 쭉 해주시면 좋고, 진혜윤 대표님께서는 계속 지금 하시듯이 캘리그라피에 대해서, 박서연 원장님은 산후 마사지에 대해서, 윤여진 대표님은 인테리어에 대해서 이렇게 쭉 써주면 되게 됩니다. 자, 이 예가 한 가지 더 있는데요. 제가 어제 문암예술공간 블로그 품앗이 포스팅을 해드렸습니다. 천안 연주홀 대관이라는 키워드로 했는데요. 어젯밤에 쓰고 자고 일어나서 검색을 해보니까 바로 1위로 검색되게 됐습니다. 이 이유는 뭘까요? 제가 음악을 하는 블로그를 계속 해왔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절대로 주제를 여러 가지로 써주시지 않기를 바랍니다. 특히 이런 거 있습니다. 막 내 사업에 대한 이야기를 쓰다가 갑자기 어디 맛집 간 이야기, 어디 카페 간 이야기 이런 거는 쓰시는 거를 지양해 주시기 바랍니다. 되도록이면 딱 한 가지 주제에 그걸로 쭉 밀고 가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카테고리 설정하는 방법 뭐였죠? 사업 소개하는 글, 그 다음에 나의 사업 포트폴리오, 마지막으로 나의 고객들이 궁금해하는 점을 정보로 제공하는 카테고리를 하셔서 한 가지 주제로 쭉 블로그를 운영해 주시면 더욱더 상위 노출할 확률이 높다 이것입니다. 자, 그럼 세 번째까지 왔죠.
잠시 <laughs> 제가 목을 좀 축이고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번째, 자영업자 블로그 운영할 때 절대 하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절대 하지 말아야 될 것 첫 번째, 블로그 주소 변경입니다. 만약에 블로그 주소 변경하는 법 모르겠는데요 하면 모르는 대로 그냥 계시면 됩니다. 블로그 주소를 변경하게 되면 웹상에서 원래 이 주소였는데 다른 주소로 바뀐 것 때문에 어떠한 블로그 주소 변경 전에 글들이 일부 누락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꼭 그런 것은 아니지만 블로그 주소를 변경한 다음에 누락됐다라는 그런 후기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되도록이면 블로그 주소 변경 절대로 하시지 말길 바랍니다. 두 번째, 글 대거 삭제하는 겁니다. 이거 내가 원래 운영했던 블로그인데 여기다가 뭐 내 사업 블로그를 하고 싶어. 그런 경우 비공개로 전환하셔서 하는 것도 좋지만 내가 썼던 글들이 마음에 들지 않아. 그러면서 대거 삭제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러면 절대로 안 됩니다. 안 됩니다. 삭제하면서 이미 노출이 잘 되던 글들도 같이 누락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것은 저희 회사의 김 팀장님도 경험하신 내용입니다. 이거를 복구하는데 몇 주가 걸릴 수도 있고 몇 달이 걸릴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글을 대거 삭제하시거나 한꺼번에 카테고리 이동을 시키거나 한꺼번에 비공개를 하는 행동은 삼가 주시기 바랍니다. 자, 세 번째입니다. 세 번째는 블로그의 분야를 변경하는 겁니다. 제가 운영하는 블로그는 바이럴러스 블로그는 비즈니스 경제, 성악 인플루언서 송덕일은 음악 카테고리로 설정되어 있습니다. 근데 요거를 교육 학문으로 바꾸거나 다시 음악으로 바꾸거나 이렇게 하는 경우는 좋지 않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처음에 블로그를 설정하실 때 그 카테고리를 잘 설정하셔서 웬만하면 그 카테고리를 이동시키지 않으시길 바랍니다. 만약 내가 블로그 카테고리 이동하는 방법 모른다? 그러면 아마 처음에 설정하셨던 그걸로 계속 유지되고 있을 거예요. 그래서 변경하시지 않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네 번째, 이거는 좀 너무 당연한 내용일 수도 있지만 그래도 한 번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블로그에 욕을 쓰시면 안 됩니다. <laughs> 그리고 블로그에 외설적인 사진을 올리시면 안 됩니다. 그리고 블로그에 자극적인 금지 키워드를 쓰시면 안 됩니다. 예를 들면 내가 내 스스로 목숨을 끊는 행동 그 말 있죠? 그 다음에 마자로 시작하는 그 말 있죠? 요새 유행하는 마 약 그 말, 그런 키워드 절대 블로그에 쓰시면 안 됩니다. 그리고 또 블로그에 쓰시면 좋지 않은 키워드 있습니다. 주로 정치 관련 키워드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당연히 여러분들 정치에 관심 많으실 수도 있지만 정치 관련 내용 막 열받아 하면서 막 정치 관련 내용 막 블로그에 쓰시고 아니면 뭐 자극적인 사진 올리시고 이렇게 하시면 안 되겠습니다. 다섯 번째, 유사 문서입니다. 유사 문서라는 거는 이렇게 쓰면 안 됩니다. 천안 마케팅 1 뭐뭐뭐뭐, 천안 마케팅 2 뭐뭐뭐뭐, 다음 글로 천안 마케팅 3 뭐뭐뭐뭐. 제목에다가 계속 반복되는 키워드를 쓰시면 그게 유사 문서로 걸려서 글이 한꺼번에 누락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리고 글마다 똑같은 사진을 계속 올리시는 분들이 있어요. 글마다 똑같은 사진. 그리고 이미 웹상에 올라갔던 사진을 퍼와서 계속 올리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런 경우 블로그 글이 누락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웬만하면 재가공을 하시거나 직접 찍은 사진을 올리시는 것이 유사 문서에 걸리지 않을 가능성이 더 높다는 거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절대 하지 말아야 할 것 여섯 번째, 제목에다가 특수 문자를 넣는 것입니다. 별표, 천안 맛집, 천안 짬뽕, 별표 이런 식으로 막 그 제목을 막 꾸미시는 분들이 가끔 있습니다. 웬만하면 그런 행동은 삼가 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옛날에 대괄호를 많이 넣었거든요. 대괄호 안에 천안 마케팅 다다다다다다 이런 식으로 했는데 대괄호도 웬만하면 자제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블로그에 블로그 주소 올리는 거 괜찮습니다. 이 말씀도 드리겠습니다. 이제 다음 내용에 들어가게 됩니다. 특수 문자 다음에 일곱 번째 절대 하지 말아야 할 것 있는데 지나친 외부 링크입니다. 그런데 왜 외부 링크를 네이버가 누락시킬까요? 네이버에서 딴 데로 나가니까 그런 거거든요. 그런데 뭐 한두 개 정도는 괜찮아요. 뭐 유튜브 링크 뭐 한 개, 두 개 정도는 괜찮지만 너무 외부 링크가 많아. 특히 가장 유의하셔야 될 게 블로그 안에다가 쿠팡 링크 넣는 행동이 있거든요. 그게 좋지 않습니다. 한때 쿠팡 파트너스라고 해가지고 그 수수료를 3%를 지급하는 그런 게 있어서 네이버 블로그에 쿠팡을 링크를 많이 넣었어요. 그 다음에 네이버가 그 외부 링크 넣는 거를 더 좋아하지 않게 됐어요. 그래서 그 외부 링크 넣는 거를 좋지 않지만 네이버 안에 있는 링크를 공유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네이버에다가 내가 내 블로그에 넣었던 네이버 블로그 링크 넣는 거 괜찮습니다. 네이버 블로그 글 안에다가 네이버 TV에 올라온 링크를 올리는 거 괜찮습니다. 그런데 네이버에서 다음, 네이버에서 유튜브, 이 네이버에서 뭐 다른 뭐 인스타 그런 글이 너무 많으면, 링크가 너무 많으면 그 상위 노출에 도움이 되지 않는다는 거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블로그 운영할 때 웬만하면 하지 말아야 될 거, 블로그 주소 변경, 글 대거 삭제 또는 비공개, 블로그 분야 변경, 그 다음에 블로그의 욕설, 외설적인 사진, 그 다음에 금지 키워드 넣는 거, 그 다음에 유사문서, 퍼온 사진, 비슷한 사진 계속 올리는 거, 계속 비슷한 키워드를 반복하는 거, 제목에 특수문자 넣는 거, 그 다음에 지나친 외부 링크 7가지 알아봤습니다. 다섯 번째, 자영업자 블로그 운영할 때 키워드 발굴하는 방법 4가지입니다. 내가 어떤 키워드를 쓸지 30개에서 50개 정도 미리 발굴해 둔다면 항상 어떤 글을 써야 될까 고민할 필요가 없어집니다. 그럼 이 고민 하나를 덜게 된다면 가만히 앉아서 어떤 내용 쓰지? 고민하는 시간, 고민하다가 갑자기 핸드폰 보다가 고민하다가 컴퓨터로 검색하다가 갑자기 막 유튜브 딴 것 보다가 이런 식으로 막 내가 막 사방팔방 정신이 분산되게 되거든요. 하지만 키워드를 미리 발굴해 둔다면 여러분들 블로그에 글을 쓰실 때 지속적으로 많이 글을 쓰실 수 있게 됩니다. 자, 근데 블로그 어떤 키워드를 써야 될지 발굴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일단은 여러분들이 생각하셔야 될 게 있습니다. 내가 쓰고 싶은 키워드를 블로그에 쓰는 것이 아닙니다. 나를 통하여서 도움을 받을 고객들이 검색할 만한 키워드를 내가 발굴해야 되는 것입니다. 지금부터 그 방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나의 고객들이 모여 있을 만한 커뮤니티를 찾아가서 가입하고 거기에 올라오는 질문들을 모은다입니다. 근데 커뮤니티도 가끔씩 광고성 질문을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뭐 예를 들면은 광고성 질문을 하고 광고성 답변을 해서 이런 방법들인데, 그런 거는 이제 커뮤니티에서 다 사람들이 이 사람 광고다라는 걸 눈치채고 막 이제 밴을 해버립니다. 너 광고했지? 나가버려. 광고하면 안 돼. 이런 식으로 하는데 찐 질문들이 있습니다. 찐 질문. 저 같은 경우는 성악 입시라는 그 키워드 안에서 장사를 해왔기 때문에 음대입시닷컴이라는 카페에 가입해서 계속 머물면서 사람들이 어떤 걸 궁금해하나 알아보다가 악보를 굉장히 검색을 많이 하는구나. 악보를 인터넷에서 많이 찾는구나. 그거를 알아낸 다음에 악보를 이 카페에다 올려주기 시작했어요. 사람들이 막 악보, 이 악보 어디 있을까요? 하면은 악보를 찾아다가 올려드리고 그거를 블로그에 올리기 시작했더니 블로그 방문자들이 점점 늘어나더라고요. 이런 식으로 사람들이 찐으로 궁금해하는 그 질문, 그 키워드를 갖다가 모아주시면 된다입니다. 두 번째, 첫 번째랑 같은 맥락입니다. 네이버 지식인을 활용하는 것입니다. 네이버 지식인에서 내가 하는 사업을 고객들이 하시는 질문들을 모아보는 겁니다. 예를 들면 육아맘들이 주로 하는 질문들, 아니면 인테리어에 관심 있는 사람들이 하시는 질문들, 아니면 반려동물과를 키우는 사람들이 궁금해하는 질문들을 갖다가 내가 모아서 그 키워드에 대한 정보 제공을 블로그에 하시면 되는 겁니다. 그럼 나의 고객들이 계속해서 내 블로그에 방문하게 되고 그러다가 내 상품과 서비스를 발견해서 구매 전환으로 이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두 번째는 네이버 지식인에서 나의 고객들이 찐으로 질문하는 것들을 검색해 보는 방법입니다. 세 번째, 연관 검색입니다. 네이버 녹색 검색창에 내가 원하는 키워드를 검색해 보면 그 다음에 어떤 것들이 자동적으로 AI가 띄워지는 것들이 있습니다. 성악, 천안, 성악 이렇게 쳤는데 입시, 천안, 성악, 레슨, 천안, 성악, 학원 이런 식으로 AI가 자동으로 붙여주는 키워드 있습니다. 아, 그 키워드는 무엇이냐? 사람들이 자주 그 키워드에 포함해서 했던 질문들인 것입니다. 그 키워드에 포함해서 썼던 검색어들인 것입니다. 그래서 그거를 내가 원하는 키워드를 써보고 그 옆에 붙는 키워드를 따로 같이 저장을 해 놓으시면 되는 겁니다. 세 번째였습니다. 마지막으로 키워드 발굴하는 방법 네 번째, 키워드 관련 툴을 활용하는 것입니다. 제가 강의를 해드렸던 것 중에 네이버 광고라는 툴을 활용하는 것이 있습니다. 네이버 광고에 들어가셔서 네이버에서 네이버 광고를 검색하시고 네이버 광고에 들어가시면 키워드 도구라는 것이 있습니다. 거기 안에서 내가 원하는 키워드, 나의 고객들이 검색할 만한 키워드를 써보면 거기에 연관해서 뜨는 키워드들이 쫘라락 있습니다. 그러면 이 키워드는 한 달에 얼만큼 사람들이 모바일로 검색합니다. PC로 검색합니다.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그러면 그거를 활용해서 아, 사람들이 이거를 많이 검색해 보는구나 하고 그것을 알아낸 다음에 그 키워드를 내 블로그에 활용해서 쓰시면 되는 것입니다. 자, 그럼 몇 가지 됐죠? 키워드 발굴하는 방법 첫 번째, 나의 고객들이 모여있는 커뮤니티에 가입해서 찐 질문들을 모은다. 두 번째, 네이버 지식인에 가서 나의 고객들이 질문한 내용들을 갖다가 모아서 내 블로그에 정보성 글로 쓴다. 세 번째, 네이버 검색창에 그 키워드를 썼을 때 연관해서 뜨는 연관 검색어, 연관 검색어, 연관 검색어들을 모아서 그 키워드를 활용해서 글을 쓴다. 네 번째, 네이버 광고 키워드 도구 등 키워드 검색 툴을 활용한다 입니다.